아, 감사합니다, 형님.
Happy birthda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dear 재환이 잔이.
Dear. 아, 저 잔입니다. 저는 잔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아, 감사합니다, 형님.
소원을 빌어주세요.
네, 아, 그 요정 캔님이 저 이제 제가 잔이에요.
예.
잔이랑 그다음에 재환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네, 이렇게 두 명을 지구로 이렇게 내려 보내주셨거든요.
지구로요?
지구로요. 여기로요. 지금 이 장소로요.
아, 예.
네, 일단 이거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말만 아, 팬분들 네, 그쵸?
네, 준비해준 건 아니고 팬분들이 준비해준 거예요. 저 그냥 밀고 나온 거예요.
네, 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요정 캔, 네, 일단 부르도록 할게요.
네, 불어주세요.
네, 소원을 빌고요.
네.
소원을 말해봐. 감사합니다.
좋아요, 켄 씨. 켄 씨.
네, 저는 켄이 아니고 네, 친구.
뭔데요?
그럼 제가 빠르게 요정 켄님을 불러올까요?
잠깐만요. 이거는 시크릿 쥬쥬예요?
어떤가요?
액세서리.
아, 요즘에
문방구에서 구한 건가?
네, 그 조카가 너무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게 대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러면 불러오도록 할게요.
네.
네, 켄님. 혁아 왔어? 켄이야, 켄.
아까 그분은 누군데요?
잔이.
자니?
잔이라고. 이름이 잔이야, 잔.
아, 자니.
그리고 아까 교복 입고 있던 친구 봤지? 혹시 봤어?
교복 입었어요?
교복.
<laughs> 아, 저는 되게 형이 어떻게 말을 하나, 어떻게 노래를 부르나 이걸 음성 위주로만 저기 화면이 안 나와요.
네. 음성 위주로. 아, 화면이 안 나와서.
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들이 형 뭐 하는지 몰라?
그래서 아까 들어갔을 때, 이게 왜 나오셨어요? 아, 이게 이렇게 했거든.
그 비밀인데 나연 누나는 형 1부 때 OMG랑 지금 디토한 것도 모르더라고.
네. 아, 몰라. 그 스타일 팀 이제 대장님 있는데 제가 뭐 한지도 모른대요. 네. 해파리 쟤 잘라. 네. 일단 우리 막냉이, 네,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포토타임 할까요?
예. 아닙니다. 와야죠.
포토타임 오케이.
좋죠, 좋죠.
다 같이 한 장, 다 같이 한 장 찍고 우리 둘이 한 장 찍고
네, 좋아요. 혹시 저 여기 있는 아이스크림 활용해도 되나요?
하루 해도 되죠?
제가 오늘 아이스크림 가게 개업한 거 알아요?
진짜요?
모르시죠?
아, 거짓말하지 마요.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여러분 이따 가실 때 이거 아이스크림 하나씩 들고 저희 가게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아, 진짜로?
켄 씨도 한번 해주시고.
아니지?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뭐?
아, 켄 씨는 그냥 케이크 들어주시면 돼요. 저만 아이스크림 들게요.
아, 오케이. 나 이거 아니 이거 안 들고 찍어 나.
아, 이거 들고 찍는 거야? 아니면 내려? 아, 안 들고 찍어? 아, 오케이.
이거 이렇게 돌려서 이거 맞죠?
그럼 어떻게 찍어? 아, 저분들이 찍는 거야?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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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앉아야 돼?
안 앉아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예, 같이 오케이. 네? 안 나와요? 아, 2층. 이거 근데 우리 애기들이랑 같이 찍는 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유, 많이들 오셨네.
아이고.
죄송한데 근데 켄 형이 물론 좀 특이한 사람이긴 하지만 켄 형 때문인지 여기 있는 사람들도 사실 특이해 보이긴 해요.
<laughs> 오늘 드레스 코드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더 특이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켄 씨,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으로 네, 사진 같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나도. 자, 케이크. 우리
이게 캔문이라던데?
애기들이 준비한. 맞아. 아, 이거 때리면 나 아프다고. 자,
컨셉이 도대체
화려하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어떻게 지냈는지 네, 궁금해할 우리 애기들을 위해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호주도.